자, 이게 사십 번이지. 요약 빈칸 추론. 여러분 또 아래, 아래 먼저 읽어보고 싶을 거 아니야. 습관이 아예 몸에 배어버렸지, 그지? 알았어. 아래 먼저 읽어봐도 돼. 다만 너, 너무 지나친 뭐 선입견을 가지거나 그러면 안 돼요. 어, 설레발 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읽어보는 건 좋은데 설레발은 치지 말아라. 자, 아래 박스 읽을게. A series of studies. 음, 여러 여러 연구, 일련의 연구 뭐 아무 아무 해- 해놓고 show that 연구 결과가 나왔어. People view an individual. 어, 이걸 individual 사람이라는 뜻으로 쓴 거잖아. 사람들은 바라봅니다. 한 개인을, 한 사람을. A person으로 쓴 거야, 그냥. 한 사람을 어떻게 바라봐? Positively, negatively, indifferently, indifferently 단어 뜻만 외우면 되잖아. 이거 무관심한. 맨날 나오는 그 단어 이거 성, 그 심정 심경 문제에서 맨날 나오는 그거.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아니면 무관심하게. 무관심하게는 저거는 어차피 답 아닐 거고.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 아, 모르지. 뒤 읽어봐야 알지. 자, when 언제 이거 보면 알겠지. When the individual only slightly 음, challenges 도전한다. Neglect 무시해버린다. Ignore의 뜻을 쓴 거야. Ignore. Meet meet meet이 왜 나와? Meet the norm. 아, 충족. 이게 그러니까 norm에 충 norm을 충족시킨다는 얘기는 norm을 따른다는 뜻으로 쓴 거야. Follow야, follow. Challenge는 도전이니까 저항하는 그런 resist의 개념으로 쓴 거고 저항하다니까 resist 알지? Register 말고 이- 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Register 이거 등록이고 헷갈리지 마, 제발. 이거 등록하다야. 학원 등록한다고. Re, resist는 저항이고 그러니까 <coughs> 도전한다는 건 그러니까 norm에 도전을 한다는 건 아니, norm이 뭐냐고? 아이 야, social norms 사회 규범 뭐 규범 사회 규칙 social rules 뭐 이런 거 규칙 이런 거 standard 이런 거. 근데 뭐에 대한 규칙이야? 사람이 뭘 입어야 돼? 잠깐만. 그러니까 옷을 입을 때 뭘 입기는 학교 갈 때 교복 입겠지. 수영장 갈 때 수영복 입고. 근데 이걸 잘못 입었다고 지금? 예를 들어서 도전한다 그러면은 장례식장 갈 때 빨간 드레스를 입고 가는 거지. 어. 그리고 수영장 갈 때 한복 입고 가는 거. <laughs> 아니, 야, 저기 장례식장 갈 때 수영복 입고 가는 거 어때? 미치, 미쳤지? 이게 challenge거든. 그럼? 그러면은 당연히 나쁘게 보겠지. 답은 이 번. <clears throat> 아니면 오 번일 수도 있겠다. 그지? 좋게 바라본다. 뭐 하면 그 규칙을 지키면. 그러니까 답은 이 번 아니야 오 번이잖아 벌써. 어, 됐어. 벌, 둘, 둘 중에 하나겠지 뭐. 음. 아니 나쁘게 바라고 야 challenge를 하면 예를 들어 네가 장례식장에 수영 수영복을 입고 가면 사람들이 너 보고 미쳤다고 할 거 아니야. 어, 그리고 또는 장례식장에 제대로 이제 검은색 양복을 입고 갔어. 그럼 사람들이 널 좋게 보겠지. 그러니까 답은 이 번 아니면 오 번이지 뭐 벌써. 좀만 읽어보면 나오겠지 뭐. 음. 근데 only slightly 조금만 이렇게 돼 있어. 조금만 맞추면 아니지. 조금만 어긋나면 뭐야? 답이 나오는데? 이거 only slightly가 붙어 있잖아. 조금만 맞췄겠니? 사회 규범에? 아니면 조금만 어긋났겠니? 뻔한 거 아니야? 조금만 어긋나도 사람들이 널 되게 시, 나쁘게 본다 이거 아니야? 어, 뭐야? 이 번이 답인데? 아, 나 아니 나 설레발을 나 봐봐, 내가 항상 설레발 치지 말라고 이제 잔소리 하잖아. 근데 어 아야 아, 나 이 번 체크하고 싶은데 지금 체크하면 안 될까? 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체크해놓고 아니면 내가 지울게 지울게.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이 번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이제 only slightly가 너무 강력해. 조금만 어긋나도 욕을 바가지로 처먹는다. 아, 맞잖아. 아무리 봐도 이 번이 답인데. 자, 일단 볼게 볼게 볼게. 알았어 알았어. 답 아니면 지우면 되지 뭐. 자, 들어가. 아니 내가 지금 설레발을 치라고 하는 건 아니야. 근데 이건 너무 강력해. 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거의. 자, It's not news to anyone. It's news to me. 야, 그렇게 쓰는 거거든. 이게 나 이 얘기 처음 들어봤다 이 뜻으로 쓰는 거야. 이게 이거는 그냥 표현일 뿐이야. News to 사람 이렇게 쓰거든. 그래서 누구에게든 이거는 처음 듣는 얘기다. 근데 not을 붙였으니까 어, 처음 듣는 얘기가 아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이미 다 알고 있다 이 뜻으로 쓰는 거야. 근데 영어적인 표현이야. 어, that's news to me. 어, 나 그 얘기 처음 듣는데? 이런 뜻이야. 자, it's not news to anyone that we judge others based on their clothes. 옷을 보고 판단하니까. 그래서 옷 사는데 돈을 왜 쓰겠니? 그 비싼 옷을 왜 사겠냐고. 구, 구찌, 디올 그런 거 왜 사? 사람들이 날 옷으로 판단해. 그래서 옷이 날개다. 맞는 말이야. 그래서 학교에서 교복 입히는 거야. 옷으로만 학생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강제로 교복을 입히는 거예요. 그러면은 <coughs> 학생들을 옷으로 판단하지 않게 되잖아. 그러니까 학생을 성적으로 판단하고 노력으로 판단해야지. <coughs> 자, in general, studies 묶어 that investigate these judgments까지 이거를 이런 판단, 옷- 옷으로 판단하는 거 이거를 조사한 연구 find that People prefer clothing. 사람들이 옷 좋아해. 어떤 옷? 뭐 그 사회 규범에 맞는 옷 아니겠어? That matches expectations. <coughs> 근데 expectations가 뭐 social norms 맞겠죠. 사회 규범. 단어만 많이 외우면 돼. 잔소리 좀만 좀만 해도 되나? 공간 아니 공간이 없어. 저 중간쯤에다 쓸게요. 그 norm 있잖아, norm. 봐봐, 이거 되게 쉬운 단어잖아. Normal. 이 단어를 다 알잖아. 이게 정상적인. 그지? 이거의 명사가 norm이야, 그냥. 명사라고. 이게 명, norm이 명사고 normal은 형용사고. 정상적인 맞잖아. 반대말은 비정상, abnormal. 아니 뭐 그냥 됐잖아. 명사잖아. Norm. 됐죠? 그러니까 정상임. 됐죠? 정상인 거. 정상인 걸 뭐라고 해요, 우리가? Standard. 아까 아래 써줬잖아. 어, 뭐 사회 규범 이렇게 해도. 근데 보통 외울 때 social norm 이렇게 외워. Social norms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사회 규범이라고 외우고 이거는 social standards와 완전히 똑같아. 그래서 social norms 또는 social standards 됐죠? 음, 그렇게 그렇게 외우면 돼, 그냥. 음. <coughs> 그래서 기, 기대인데 surgeons in scrubs. 아, 이 scrub은 저기 그 medical 드라마 보면 가끔 나오는데 뭐 자주 쓰는 단어가 아니라 수술복이야, 수술복. 수술복을 왜 scrubs라고 할까 모르겠어. 근데 수술복이야, 이거. 아, 이런 단어는 외우지 마, 외우지 마. 괜찮아. 아, 외우지 마, 외우지 마. 네가 의사가 될 거면 외우시고요. 의대 가실 분들은 외우시고요. 다른 애들은 외우지 마. 이거 뭐하러 외워. 아, surgeon? 수술. 이거 외과 의사, 외과 의사. 외과 의사. 아니, surgery가 수술이었잖아. 아래서 써줄게. Surgery. 이게 수술이니까 surgeon은 수술하는 사람일 거 아니야. 야, 수술하는 사람이 내과 의사겠냐, 외과 의사겠냐. 그 차이점 알지? 어. 이거는 사람이야. 외과 의사. Surgery가 수술. 그리고 얘는 수술하는 의사니까 외과 의사. 그 여러분, 수술은 무조건 plastic surgery 이렇게 외워. Plastic surgery. Plastic surgery. 우리나라가 일 등, 세계 일 등. 됐지? 어, plastic이 저거야. 그 성형이야, 이게 성형. 우리나라 세계 넘버원이잖아. 성형이라는 게 모양을 내 맘대로 만, 쪼물딱 쪼물딱 해서 무, 뭐, 모양을 얼굴 모양을 만든다고. 어, 그래서 플라스틱이 그 온도 온도를 높여가지고 그 모양을 우리 마음대로 막 찍어내잖아. 그래서 모양을 마음대로 찍어낸다. 그게 성형이라고. 그렇게 외우면 돼. 자, surgeons in scrubs, little boys in blue. 아, 남자는 파란색. With one notable exception. 근데 예외가 있다고?
예외가 있다고? 아니, 갑자기 예외가 왜 나와? 무슨 예외? 뭐 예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지 그럼? 궁금한데? 눈에 띈 예외? A, a series of studies published, 이거 이거 동사 아니야. Published in a in an article, 뭐 그 논문 같은 거, in June twenty fourteen in the Journal of Consumer Research. 어, 여기까지지? 이 연구가 explored observers' reactions to people. 예외라고 했는데, 아, 무슨 예외? Who broke, 뭐야? 이번 맞지 그럼? Broke 나왔으니까 내가 찾고 있던 게 이거잖아. 규칙 깨는 거. Broke established norms. 어, 이 단어를 단어 야, 이거는 좀 중요한 단어다. 규칙 앞에다가 established를 붙이잖아. 그러면은 뭐야? 이미 확립된이란 뜻이야. 이미 확립된. 잘 외우게 하려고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미 확고한, 확립, 확고, 그러니까 굳어진, 굳어진, 어, 굳어진이라는 뜻이야. 이미 굳어진 규칙. 이해됐지? 이미는 안 써도 되나? 이미를 붙이면은 already 이걸 붙이면 외울 때 더 좋던데. Already established 외울 때 좋거든. 어쨌든 나는 그렇게 외웠어. 아니, 그렇게 잘 외워지더라고. 이미를 붙이니까, already를 붙이니까 더 잘 외워지더라고. 그래서 already established norms only slightly. 뭐야? 아, 답이 써 있으면 어떡해? 아이씨, 나 더 읽어야 돼? 아, 읽어야지, 읽어야지. <laughs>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기본기인데. 그럼 답은 이 번이야. 이미 끝났어. 답 이 번이야. 됐고. 자, 이제 저기 단어 연습이랑 구문 분석 연습하자. In one scenario, a man at a black tie affair. 아, 그래서 at을 썼구나. Affair가 여기서 이제 이벤트야. 파티 같은 거야. 파티 이벤트. 그러니까 어떤 행사에 갔는데, 행사장에 갔는데 black tie 행사장이 뭐야? 되게 formal이지, formal. 아, black tie를 그러면 뭐 검은색 넥타이를 그 bow tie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언제 착용해? 아니, 뭐 수영장 갈 때 착용하진 않겠지. 그러니까 되게 어, formal, formal해요. 할게 formal. 어, 격식을 차린 이벤트. 어, 뭐 evening party를 한다거나 대통령 취임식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는 무조건 이거 넥타이. <coughs> 한국 사람들 가끔 그 슬리퍼에다가 쪼리 아니면 뭐지? 크록스 이런 거 아, 안 돼. 그런 거 신으면 안 돼. 무조건 dress shoes 그리고 정장 됐지? 턱시도 이런 거 입어야 돼. 이거 되게 엄격해. 미국은 되게 엄격해. 그래서 뭐 반바지 뭐 티셔츠 그냥 입장 불가능. 못 들어가. 아예 안에 들어갈지를 못해. 그냥 퇴짜 맞아, 퇴짜 맞아. 못 들어가게 해. A man at a black tie affair was viewed as having higher status. 이거는 옷을 제대로 차려 입었으니까 높은 지위 and competence 어, 경쟁력, 자신 어, 경쟁력, 어, 능력, 경쟁력, 능력이나 경쟁력이나. 근데 이 compete라는 단어 자체가 원래 경쟁에서 나온 단어니까 이렇게 외우는 게 더 편하지. 경쟁력 when wearing a red bow tie. 어?
뭐야? 왜 이래? 아니야. 아, 왜 이래? 뭐야? 뭐지? 아이씨. 어긴 거잖아. 아, 여기서 어겼다고 했잖아. 그리고 잘, 아, 나, 야, 설레발치, 야, 오늘의 교훈. 자, 설레발치지 맙시다. 야, 이 번 취소, 이 번 취소, 이 번 취소. 오이씨, 야, 이거 좋은 얘기 나왔잖아. 지금 higher status니까. 아이씨, 야, 야, 취소, 취소. 아, 나 진짜. 자, 오늘의 교훈. 설레발을 치지 말자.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설레발 친 거야. 어? 자, 선생도 설레발 치다가 틀릴 수 있으니까. <laughs> 아, 쪽팔려, 씨. 아이, 나 씨. 아, 체크하지 말걸. 아, 괜히 체크해놔가지고 쪽팔. 아, 미안해, 미안해. 이번 아니야, 이번 아니야, 이번 아니야. 그럼 답이 어떻게, 잠깐만, 어떻게 바뀌지? 어, 좋아, 좋아진 거, higher status는 좋아진 거잖아. 이거 positive잖아. 근데 살짝만 어기니까 오히려 좋아졌다. 아, 살짝만 어기, 많이 어긴 게 아니라, 아씨. 자, 찾아. 어, 찾아. Individual인데, 어, 좋아. 일단 좋게 봤어. 무조건 좋게 봤어. Positively가 답이고. 아이, 나 설레발 치다가 진짜 쪽팔리. 어, 살짝 어겨. Challenge지. Only slightly challenge. 뭐 일 번이 답이네? 그지, 그지? 어우씨. 여러분, 오늘의 교훈. 설레발을 치지 말자. 설레발을 치지 말자. 미안해, 얘들아. 내가 이거 몸, 몸소 보여주려고 한 거야. 어? 자, <laughs> 일 번, 일 번이 답이야. <laughs> 이 번 아니야. 일 번이 답이야. 아, 나 진짜 창피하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설레발 치면 안 돼, 얘들아. 설레발 치지 마. 설레발 치지 마. 자, 상식으로 문제를 푼다는 건 좀 위험해. 하지 마, 하지 마. 자, 뒤에 들어갈게. The, the researchers also found that 여기 뭐 또, 또 반전이 있고 그러진 않겠지? 자, valuing uniqueness. 아, 이거 묶어야 돼. 방금 이 사람이 빨간색 넥타이 맸잖아. 이게 uniqueness야. 이게 독특한 거지. 그지? 원래 넥타이는 검은색 매는 게 정상인데 이 사람이 빨간색 했거든. The valuing uniqueness increased audience members ratings. 이 점수, 점수, 평가. Evaluation이라고 해도, 점수라고 해도 되고 평가라고 해도 되지. 점수가 평가지 뭐. Evaluation이라고 해도 돼. Assessment 해도 되고. Of the status가 높아졌다라고, 어, 높아졌지? And competence, 그지? 자신감, 경쟁력 of a professor. 근데 그 사람이 역시 빨간색이네. Who wore red sneakers. 오, 교수님이 빨간색 스니커즈 신는 건 좀 파격적이죠. 그죠? 근데 오히려 평가가 좋아졌단 말이야. While giving a lecture. 오, 그러니까 나 너무 많이 벗어나지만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아니, 교수님이 강의할 때 수영복을 입고 강의한 그거는 미, 미친 또라이지. 그건 안 되는데 살짝, 그러니까 빨간색 스니커즈 정도까지는 오히려 좋다 이거야. 근데 왜? 이유가 뭐야? What is the reason behind? 이 뒤에 숨겨진 이유가 뭐야? The result suggests that people judge these slight deviation. 어, 주, 주제 살짝 벗어난다. Deviation 이런 단어나 시험에 내지. 씨. 벗어남, 일탈, 일탈, 벗어남.
그 규정된 범위에서 벗어났잖아. 벗어남. From the norm에서 벗어남. 에, 이거를 뭐라고 말했다? 어, judge as 이렇게 썼구나. judge, judge A as B 이렇게 쓴 거야. Consider A as B랑 똑같아. 뭐라고 봤다? 좋은 걸로 봤다. 어, 주제 확인됐고 좋은 걸로 봤다. 이미 뭐 위에서 확인 다 됐고. Because 왜냐면 어 일단 이게 궁금해. 왜 왜 왜? They suggest that 그 빨간색 운동화가 뭘 suggest 하는데 that the individual is powerful 아, enough to risk the social cost of such behavior. 그 대, 대가 대가라고 해? 대가라고 해? 대가 대가가 맞는 거 아니야? 그 행동에 대한 대가를 감수할 정도로 힘이 세다. 그러니까 내가 회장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식당 가면은 누가 사장인 줄 알아요? 유니폼을 제대로 갖춰 입은 사람이 사장이게? 아니면 그냥 캐주얼 입고 있는 사람이 사장? 그지 그지. 그냥 유니폼을 딱딱하게 차려입은 사람은 사장이 아니야. 사장은 오히려 편안한 옷을 입고 있어. 그런 사람이 오히려 더, 더 사장이 맞아. 왜? 내가 사장이니까 남 눈치 볼 거 없거든. 어, 이거야. 어, 그 얘기야. 파워풀하기 때문에 살짝 어겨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래서 학원 원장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옷을 깔끔하게 입고 있는 사람들은 학원 원장님이 아니야. 아, 원장님이 아니고 원장님은 오히려 어때? 옷을 무슨 등산복 이런 거 입고 있어 원래. <laughs> 왜? 내가 사, 내가 원장이잖아. 남의 눈치를 볼 이유가 없잖아. 그냥 내 편한 대로 입는 거야. 어, 그래 그래. 근데 직원들은 어때? 아니지. 되게 깔끔하게 단정한 옷을 입고 있어. 왜? <laughs> 사장님 눈치를 봐야 되니까. 어, 이해됐죠? 이해됐죠? 어, 이거야, 이거, 이거. 그래서 어떤 사람이 지위가 더 높은 사람인지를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약간 튀는 옷, 약간 평, 뭐 약간 좀 편안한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원래 파워가 더 센 거야. 야, 생각해봐. 두 사람이 서 있어. 한 사람은 <clears throat> 양복 입고 드레스 슈즈 딱 신고 <clears throat> 그렇게 서 있고 한 사람은 약간 그 쪼리 같은 거 실내화 같은 거 신고 있는 거야. 그러면 오히려 그 쪼리 같은 거 신고 있는 사람이 어, 너도 더 높은 사람일 수도 있다 이거야. 더 높은 사람일 수도 있다. 음. 자, 이번 글의 교훈은 뭐다? 어, 설레발을 치지 말자. <laughs> 자, 이번 글의 교훈은 어, 설레발 치지 마세요. 설레발 치지 마세요. 자, 됐죠? 여기까지.